안녕하세요, 요필스입니다. 오늘 운동은 오 분 힙 운동입니다. 중년이 되면 점점 엉덩이 근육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딱 세 동작 오 분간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서 양발 넓이, 골반 넓이로 가져오시고 오른발을 하늘로 들어놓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브릿지 동작으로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천천히 엉덩이를 내렸다가 닿을 것 같으면 발끝을 멀리 엉덩이 힘 꽉 주시고 들어 올립니다. 둘, 자, 십 회만 진행해 볼게요. 셋, 천천히 힘 들어가는 거 느끼면서 넷, 다섯, 후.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두시고 마시고 내쉬고 반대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수평 두시고 마시면서 천천히 엉덩이 내렸다가 바닥에 닿기 전에 발끝으로 멀리 밀어 올립니다. 둘, 후, 셋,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근육의 긴장도 같은 걸 느끼면서 진행하세요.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리하게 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놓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엔 두 발을 붙여두고 천천히 브릿지로 올라옵니다. 수평 유지한 상태에서 최대한 열어주고 닫아주고 꽉 조여주고 열어주고 닫아주고 엉덩이 힘, 셋, 후, 넷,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후 내려줍니다. 자, 무릎 당겨서 가볍게 바람 한번 빼주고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자, 같은 동작 한 세트만 더 반행합니다. 발끝 붙이시고 머리채로 올라온 상태에서 들고 조여주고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라스트 열, 후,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양무릎 붙여놓고 가볍게 스트레칭. 후. 오 초간만 유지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 엎드린 자세에서 가볼게요. 자, 기어가는 자세로 돌아와서 두 무릎을 붙여놓습니다. 오른발 뒤로 멀리 뻗어두시고 정수리와 발끝이 최대한 멀어지게 위치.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당겨 놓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 내려가지 않게 버텨두시고 가볍게 밀어줍니다. 하나, 둘, 많이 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셋, 넷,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섯, 여섯, 허리 내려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뻗어서 천천히 가지고 들어옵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의 뒤꿈치 후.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왼발 뻗어서 수평, 정수리랑 멀어지게 뒤꿈치를 당겨서 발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쭉 뻗었다가 천천히 가져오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천천히.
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한 동작이지만 매일 꾸준히 하시면 엉덩이의 힘이 엉덩이 근육을 키우는데 가장 좋은 동작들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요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